자, 들어가자. 어질 어질. 오오오. 뒤로 살짝. 아이씨, 둘 다 안 오는. 왜 일로 오면 둘이 같이 오고 쫄로 가면 안 오고. 아, 엎드리지 말라고! 쫄 왜 이렇게 많어? 오랜만에 쫄 엄청 많이 나오는데요? 한번 참고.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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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짝 빠졌음. 나도 살짝 치료. 오케이. 가보자. 아예 빠졌나? 아닌 것 같은데. 바로 옆에 있는 거 아니야? 안 속아. 아, 이 양반 씨 폭발 면역이라고 그냥 몸으로 받아버리네? <laughs> 아니, 자리를 비키라고. <laughs> 이게 또 뭔 배짱이야 이건. 아무리 그래도 이런 식으로 만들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아, 여기서 계속 그냥 뻐기고 있잖아. 아, 잘못하면 가는데 이거. 아씨, 각 진짜 안 좋다. 이거 그냥 억지로 빼자. 하나 더 던지면 나오겠지. 와, 레전드. <laughs> 진짜 싸가지 없는. 꼈나? 에? 아니 형님, <laughs> 이거 좀 너무하지 않아요 진짜? 이길 수 있을까? 왜 절반 미만이다. 오씨.
나 형님 잡고 킬라임도 잡아야 되는데 지금 살짝? 아니 돌겠네?
Пополам разрублю!
아, 됐다 됐다. <laughs> 아니 뭔 짓거리예요 이게. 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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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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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절반? 그가 온다. 와! <laughs> 야, 씨. 역시 미국은 무섭구만 아직도. 저걸 그냥 쏘면서 들어와 버리네. 오케이, 일단은 치료부터 하고 합시다. 오케이, 보자고. 아유, 개판이 됐네. 일단 행님은 비티니 그냥? 램이다. 램 하나랑. 오케이, 좋구요. 비티여도 좋지. 비티인지 이골릭인지. 이골릭 너무 좋구요. 오케이, 좋고. 그 다음에 킬라잉님은 킬라잉님 아니고요. 누구세요? 수류탄 좀 챙겨놓고. 이런 거 안 먹어도 될 것 같고. 개판이네 그냥. 헥스 짭. 얘가 한 칸 이득. 좋고. 오케이. 아, 사실 이걸 버리는 게 맞긴 한데 잠깐만, 잘못했다. 뭔가 한 마리가 더 있는 것 같은데. 얘인가? 아, 얘 먹었고, 얘도 먹었고, 얘 먹었고. 오케이. 행님? 킬라임은? 7N40인가? 그런 것 같은데? 총알 맛있고. <laughs> 둘 다 총알 겁나 맛있고. 좋습니다. 오늘 오랜만에 구석구석 한번 봅시다. 일단은 여기서 잡은 애들이 있어갖고 짭이고요. 오케이.
3클. 일단은 쑤셔놓고 쭉 들어가서 오메씨, 머리 옆에 튀네. 배를 끄고 일단 가운데부터. 오케이. 다 부셔놓고 일단 쇼탄이랑 뭔가 설치하는 게 있는데요. 이거 수류탄 설치하는 건가? 쾌인데 <laughs> 뭘 설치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해. 오케이, 좋고. 2A2 쪽 없고. 전력 필터 나이스. 노트가 진짜 안 나오는 듯. 키 먹었어요. 나 키 근데 하나 있는데. 이거 칸이 부족하겠다. 약간 걸러야 될 수도 있는데. OFG도 나 필요하고요. SJ12 여기 없고, 여기 안쪽에 없고. 오케이. 아유씨 깜깜해. BP. BP인데 큰 의미 없는 BP. 파이프 렌치. 노트 안 나오냐? 요새 노트 진짜 안 준다. 뭔 소리야? 사운드가 튀거든요? 이거 심상치 않을 수도 있어. 대비해. 왜 이래 이거? 스폰된 건가? 일단은 외곽을 살짝살짝 돌아봅시다. 어! 아, 그렇지! <laughs> 그렇지! 이게 얼마만이냐? 보인다. 심지어 잘 보인다. 미궁아 믿고 있었다고. 는 거짓말임. <laughs> 진짜 안 믿고 있었는데. 아, 네. 미궁 확실히 지친다. 모르핀은 버리자. 큰일 났네요. 칸이 없네. 칸을 다 빼면 될 것 같긴 한데. 여기도 약간 주사기 케이스 하나 더 들고 와야 되나? 뭐 없나? 또 없나? 맛있는 거 없나? 그리즐리? 일단 키는 하나 없고.
근데 진짜 눈 아파. 눈 빠진다. 숨은 그림 찾기. 이쪽에도 없고. 군용 케이블 하나. 키가 여기도 없고요. 오케이. 가랑이 사이에 주사기 하나. 칸이 너무 없는데? 칸을 빼야 될지도 모르겠네요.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은데. 이 시간 끌수록 걔네 나올 확률도 높은 거 아닌가? 아, 이거 하나야? 하나 나오고 끝이야? 그게 맞는 것 같긴 한데 하나만 더 주면 안 될까? 이거 그러면 외곽 솔직히 다음부터 외곽 꾸준히 돌 테니까 <laughs> 하나 더 줘야지 외곽을 돌만하지. 아직 만족 못해. 사자상. 아, 여기다 템 버려놓으면 되겠다. 뭐야? 테이프. 이거 노트인가 뭐 찾아야 되는데. 오케이, 일단은 여기다 버려놓고 이따 정리합시다. BMB. 아직 중앙 쪽 덜 돌았고. 이 친구도 연구원. 아씨, 나 이거 필요한데. 검안경? 사이클론? 하면서 계속 귀를 들어야 돼. 아, 깜짝이야. 오케이. 중앙 쪽 일단 좀 이따 보고요. 얘는 빼놔야 되는데. 부셔놓고 물 한 잔 해주고. 불안하다. 이러다 갑자기 튀어나오면은 가는 건디. 바셀린. 이쪽도 없고. 외곽은 이 정도인 것 같네요. 그냥 겨우 하나 먹은 느낌인 것 같은데. 수탁.
더 안 떴겠지? 아, 나 근데 아직 그거 못 먹었지. 시체방. 가운데 쪽에 있나 본데. 다 돌았나? 수탁. 여기 안 봤어. 안 봐도 될 것 같은데? <laughs> 정제수. 정제수 2개? <laughs> 못 참지. 한잔해. 그러면서 바닥을 계속 보는데 끝인 것 같아요. 아, 여기 커피 있다. 아, 버텍스. 좀 맛. 버텍스. 아직 근데 건재하긴 하다. 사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<laughs> 여기 입장이 좀 비싸서 그렇지. 경험치 때문에 어차피 요새 맨날 오게 되는 곳이라 됐지. 경험치 먹는 거 플러스 파밍 약간 한다고 생각하면은 괜찮은 듯. 독 안 걸리지? 독 걸리면 큰일 난다. 독 걸리면 진짜 큰일. 아, 아니다, 아니다. 아니다. 주사기 여유분 좀 많잖아. 이거 안 나오나 애들? 원래 중간중간에 애들 잘 나오는데 잘 안 나오는 듯. 다행이야. 아, 여기 있네요, 키. 키 먹고. 오케이. 여기 트럭? 트럭 한번 봐주십시다. 어이, 제세동기 헤이! 조마탱! <laughs> 웬일이야 이거. 생각보다 성공적인데? 아쿠아마리 하나 더. 드리마돌. 이러면 탄을 빼야겠구만. 된 거 같고. 오케이, 이제 시체방이랑 CCTV 가볼게요. 일단 CCTV 방부터. 오케이. 정리는 나중에 하고, 전선, 체인 목걸이, 물이랑 캐템은 안 먹을 거예요. 그 다음에 쿠나이랑 약간 아쉬울 수도 있는데 사이홍차. 오케이, 요 라인이 중요한데 지금 BT, 옵돌2 사자, 온도계. 요거 좀 괜찮네. 정수 필터, SMT까지. 나름 야무진데? 역시 아직 군용템도 같은 것도 잘 나오고. 나쁘지 않은데 이거? <laughs> 괜찮은데? 좀 그지 같아서 그렇지? 독은 안 걸렸다 다행히. 오케이, 이제 시체방만 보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시체방에 여기 근데 이제 케이스류는 진짜 안 나오니까. 아씨, 맛없는 것만 떴다. 신발 이리듐, 신발 패스, 바셀린, 쿠나이, 이런 PMB, 얇은 다이어리, 군용 케이블. 뭡니까? 주사기 하나 더? 아 진짜 <laughs> 그만 그만. 버릴 게 없는데. 실을 포기해. <laughs> 그리고 중앙 쪽에 없는 것 같네요. 그래도 이번 판은 굉장히 성공적인데? <laughs> 굉장히 성공적이구만. 나쁘지 않았어. 오케이. 갑시다. 정리를 해야 되는데. 오케이, 오케이. 탄 좀 뺍시다. 오케이, 갑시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오랜만에 미국 맛있었다. 미쳤다 그냥. 비코 SMT, 제세동기 포텍스 2개, <laughs> 전력 필터 LM. 야, 이거 괜찮은데? <laughs> 괜찮은데? 오케이. 오케이, 경험치 48,000까지 받으면서 헤드샷. 아, 이게 킬라가 헤드가 안 들어갔네. 에, 그래갖고 48,000이구나. 얘까지 헤드하면은 5, 6만 뜨겠다. 어쨌든 오랜만에 잘 보고 갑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마워.